이건 진짜 블츠한테 모든 게 달렸어요.
누가 최고인지 궁금해? 그건 바로 이 이즈리얼님이시지.
블츠가 소라카를 끌면 좋긴 한데 징크스 끌어봤자 소라카가 살려주기 때문에.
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. 건틀릿은 거들 뿐.
오, 잘했어.
뭘 그렇게 어렵게 하지?
근데 여기까지.
지도 따윈 필요 없어.
라인전이 힘들 수밖에 없어요. 사실상 블츠가 Q 못 맞추면 라인전을 저 혼자서 해야 돼요. 그게 블츠 서폿의 엄청난 단점. 스킬 잘못 찍었다.
지도 따윈 필요 없어.
아이, 참. 일단 쭉 뺍니다.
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.
아, 저 사기챔. 야!
재능이 있으면 운 따윈 필요 없어. 뭘 그렇게 어렵게 하시나.
그리고 저 템은 일단은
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이고야.
아, 계획? 물론 있지.
뭐해, 제발 블츠야.
뒤를 들어보실까?
약간 그런 것 같아. 그랩을 하고 싶긴 한데, 오, 잘했어.
지도 따윈 필요 없어. 야! 땀 한 방울도 안 흘렸어.
여기까지, 여기까지. 약간 블츠가 좀 부담감? 그런 게 있죠. 블츠챔 자체가.
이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테지.
끌어야 좀 이득을 보는데 못 끌면은 약간 압박감에 시달리는 거예요.
내 실력을 보여줄 테지.
네, 잡았고. 방금 불자 잘했죠? 막 못 끈다고 해서 욕은 하지 마세요. 어디야? 올라오나 설마? 아우, 여기야? 야, 씨, 이거는 싸워야 된다. 야, 그때 무시해서 나올 줄은 생각도 못했네. 좀 방심했어요, 제가. 올라올 건 알고 있었는데 예상을 했거든요. 올라올 건 예상했는데 여기서 튀어나올 줄은. 뭐야? 아우, 죄송. 집중할게요. 아우, 맞췄으면 저거 잡는 각인데. 빼자, 빼자, 빼자. 방금 제가 일부러 여기 꿀열매 터뜨려서 불체가 조금이라도 더 버틸 수 있게 하려고 했는데 그게 된 건가? 잘 모르겠어요.
계획.
아, 이건 뽑아주고 3일치 안 갑니다. 3일치 안 가고 몰락 갑니다. 이게 중첩이 안 돼요.
가는 중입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공격하세요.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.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궁 쓰냐? 오케이. 잡았다. 빼자. 자, 이 라인 먹고 집 가서 템 사오면 됩니다, 이제.
위험해 보이는데? 내 스타일이야. 너무 그리워. 위험합니다.
가성비 최고인데.
다음 템은 정보를 가도 되고 아니면 필멸자 가도 되는데 전 필멸자 먼저 갈게요. 서현이 가고 고 있죠?
계획.
저거는 도와주자. 도와주자.
세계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.
안 도와줘도 돼요. 소라카 갔네? 뭐야? 이거 가야 돼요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 야!
다 내 솜씨야. 거들 뿐.
판단을 살짝 잘못했네. 상대팀이 아래쪽에 많이 있는 줄 알았어요, 저는.
재능이 있으면 돈 따윈 필요 없어.
근데 용쪽으로 무빙을 했네. 한번 잘못된 판단으로 지금 게임이 뒤집히고 있죠.
뭘 그렇게 어렵게. 다 내 솜씨야. 거들 뿐. 쌈 한 방울도 안 튀었어.
전령을 지금 푼다고?
계획.
어차피 게임은 저희가 이길 거라서 한번 실수했다고 완전히 뒤집히고 그런 건 없었네요, 지금. 끝났죠? 이러면? 라인 오면은 그냥 밀면 돼요. 뭐야, 안 끝나? 얘들아, 뭐해? 야! 이거를 못 끝낸다고?
세계 종말의 날이야말로
미니언 한 개 있었지 않았나? 대포 미니언? 망했죠, 빼야지. 네, 힐로 살렸죠. 이건 잘못하면 제가 죽을 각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. 강타 없냐?
재능이 있으면 돈 따윈 필요 없어.
오케이, 이겼어요, 이거. 마이한테 다 안 썰리면 무조건 이겨요.
위험해 보이는데? 내 스타일이야.
끝났죠? 나이스.